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백설 사골 육수 1분 링 200g 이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50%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깊고 진한 사골 육수의 풍미를 간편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급속 냉동 블루베리 1kg 대용량의 놀라운 할인 12% 혜택으로 28,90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함 가득한 블루베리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맛있는 킨더가든 소고기무볶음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소고기와 아삭한 무의 환상적인 조화, 아이들 입맛을 돋우는 건강한 반찬입니다. 지금 바로 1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CJ제일제당 미트 볼로냐 스파게티 2인분. 맛있는 스파게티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7,980원의 넉넉한 양으로 든든함을 채워줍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국내산 백오이 3kg 내외 13에서 18개 넉넉하게 담았습니다. 아삭하고 시원한 맛으로 입맛을 돋우는 백오이를 12,500원에 만나보세요. 오이, 고추, 열매채소를 찾는다면.